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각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비는요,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를 삼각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두 변의 길이의 비, 그래서 이 여기 보면 빗변도 있고 높이도 있고 밑변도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이 셋 중에 두 개에 대한 비를 삼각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 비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 각 B, 각 C의 대변의 길이를 각각 small 에이비씨라고 하면 여기 보면 이제 sin 이렇게 되어 있죠. 얘를 뭐라고 읽냐면 사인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sin A 이렇게 읽고요. 씨오에스는 코사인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A. 그 다음에 탄은 탄젠트라고 하고요. 탄젠트 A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인이라는 것은 빗변분의 높이를 의미합니다. 여기 그래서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빗변의 길이분의 이 높이 이렇게 우리가 되어 있다. 그래서 B분의 A가 사인이다. 그래서 사인 이런 식으로 쓰고요. 코사인은요, 빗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B분의 C. 그래서 이 순서대로 B분의 C. 여기서 시작, 끝. 그쵸? 사인은 이렇게 시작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시작, 끝. 그래서 B분의 A. 그 다음에 탄젠트는요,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그래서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그래서 탄젠트의 T자를 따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C분의 A 이렇게 우리가 씁니다. 그래서 각 A의 사인, 각 A의 코사인, 각 A의 우리가 탄젠트, 그쵸? 여길 B를 이렇게 직각인 거 우리가 찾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 찾고요. 어, 우리가 기준이 되는 각을 보통 여기다 쓰거든요. 그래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우리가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를 통틀어 각 A에 뭐라고 한다? 삼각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구나. 여기 설명 보도록 하죠. sin A, 코사인 A, 탄젠트 A에서 A는 각 A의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 근데 sin, cos, 탄은 각각 sin, 코사인, 탄젠트를 줄여서 쓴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압축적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쓰지 않고요. 다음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비라고 되어 있죠. 삼각비의 암기법 이렇게. 그래서 sin 우리가 S, 그쵸? 이거를 우리가 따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sin 이렇게 해서 우리가 썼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가 S자를 따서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고, 코사인은 C자를 따서 이렇게 보면 되겠고, 탄젠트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 좀 더 암기하기가 편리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오른쪽 그림에서 어, 삼각형 에이비씨, 그 다음에 에이디이, 에이에프지, 에이에이치아이는 어, 각기 구십 도를 이렇게 비, 디, 에프, 에이치에서 이렇게 갖고 있죠. 각 A를 공통으로 하는 서로 닮은 직각삼각형이다. 따라서 닮은 도형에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는 각각 같으므로 각 A의 크기가 정해지면 직각삼각형의 크기에 관계없이 삼각비의 값은 일정하다. 어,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를 뭐 삼, 사, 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에이디 요 길이를 육, 여기를 팔, 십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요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사인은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요 삼각형 입장에서도 사인은 십분의 팔 이렇게 쓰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사인 A의 값이 어떻게 됐다? 오분의 사. 근데 또 어떻게 얘기할 수도 있다? 십분의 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두 개는 다릅니까? 똑같습니까? 똑같죠. 왜냐하면 삼각비기 때문에. 우리가 방정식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타이틀 그대로 삼각비기 때문에 그 비는 항상 일정해야 되겠죠. 그쵸? 우리가 예전에 비례관계 배웠을 때 일 대 이는 이 대 뭐 x다 이러면 이 x값 얼마였습니까? 사였죠. 맞습니까? x값 사였습니다. 왜죠? 얘가 두 배가 됐으니 얘도 똑같이 두 배 이렇게 되는 것처럼 삼각비에서도 같은 논리가 성립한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그렇게 다 표현을 한 거고요. 이 비들을 항상 일정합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 입장에서도 다 동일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같다라고 표현을 해 놓은 거죠. 그쵸? 그래서 뭐가 사인인지 뭐가 코사인인지 뭐가 탄젠트인지만 정확하게 인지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된 친구들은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에서 sin A, 어, sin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우리가 주어져 있네요. 맞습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다시 돌려서 예쁘게 그려서 해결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포인트는 여기 A 여기 잡고 그 다음에 여기가 C, 여기 B 이렇게 우리가 잡아줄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오고 여기가 십이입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그쵸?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얘를 구해주면 어, 여러분들이 해봐도 되고 선생님은 바로 구해서 십삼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sin A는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A가 기준이잖아요. 그쵸? 여기 직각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기 때문에 sin A는 십삼분의 십이다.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sin B는 여기다 돌려서 그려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여기가 C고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그러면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십삼. 그러면 sin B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십삼분의 오다.
두 개를 더하니 십삼분의 십칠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인트가 뭐다? 직각하고 그 다음에 물어본 각, 물어본 각을 이쪽에 써서 어, 해결해 주면 되겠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도 보도록 하죠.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에서 비씨의 길이가 십이고 탄젠트 B에 대한 값이 사분의 삼이다. 어, 여기 B가 있죠? 그쵸? 그러면 탄젠트는 우리가 이렇게 쓴다라고 했고, 그러면은 십이분의 이 길이가 얘가 돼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십이분의 선분 에이씨에 대한 길이가 뭐다? 사분의 삼이다. 사분의 삼은 다시 십이분의 구라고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요 길이가 구가 나왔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 정답은 얼마다? 구다. 만약 에이비에 대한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해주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루트에 십이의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그래서 루트 백사십사 더하기 팔십일이 돼서 루트 이백이십오가 되고요. 얘는 얼마죠? 그러면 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문제도 볼게요. 코사인 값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탄젠트 A를 구하라고 하였네요. A의 범위는 영부터 구십 도다. 이렇게 아무 그림이 없다. 그럼 우리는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림을 예쁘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직각, 여기다가 A 이렇게 써주고, 코사인은 어떻게 쓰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죠. 그쵸? 그런데 그 B가 오분의 사니까 우리가 여기를 오, 사 이렇게 우리가 설정을 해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 B가 일정하니까 오 케이, 뭐 사 케이 이렇게 우리가 써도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 오 케이의 제곱이 돼야 되므로 그걸 계산을 해보면 삼 케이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사 대 삼 대 오, 그쵸? 삼 대 사 대 오 이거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럼 탄젠트 A의 값은 어, 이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것이므로 정답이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문제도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여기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얘와 얘가 지금 뭐다? 수직이다. 그쵸? 그리고 여기도 직각이 있네요. 코사인 x에 대한 값을 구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직각이라고 하고 코사인에 대한 값을 이 삼각형 입장에서 다시 여기다가 예쁘게 그려서 봐도 되겠지만, 여기 잘 볼게요. y랑 x 더하면 몇 도입니까?
구십 도죠? 그쵸? 여기 구십 도 이렇게 있네요. 그럼 여기가 y면 여기 크게 봤을 때 여기, 여기가 뭐가 돼야 되죠? x가 돼야 되죠? 아, 이렇게도 우리가 표현을 줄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삼각비이기 때문에 굳이 이 삼각형에서 볼 필요가 없이 이 큰 삼각형에서 봐도 상관이 없겠구나. 왜냐하면 그 길이들이 주어져 있기 때문이죠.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다가 다시 예쁘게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직각, 여기 C, 그리고 직각 있는 게 A고 여기 B, 그쵸? 그리고 여기가 X, 여기가 Y, 이렇게 우리가 써주면 되겠죠. 에이씨 길이는 삼, 에이비 길이는 사, 요 길이는 오, 이렇게 우리가 쓴다라고 하면 코사인 X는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마입니까? 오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아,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겠구나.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죠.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얘와 얘가 지금 뭐다? 어, 수직이다. 그럴 때 sin x, 코사인 x에 대한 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우리가 할 때 요 길이는 십삼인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이 돼야 되므로 오 대 십이 대 십삼, 우리가 직각삼각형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피타고라스의 수로 우리가 이것도 배웠었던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 또 단서들을 볼까요? x랑 y랑 더하면 몇 도다? 구십 도다. 맞습니까? 그럼 여기를 y라고 둬도 되겠죠. 이건 어떤 관점입니까? 이 삼각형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가 직각 x, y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될까요? 여기는 x가 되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크게 봐서 구해줘도 되겠구나. 아니면 우리가 요 길이 구해서, 그쵸? 요 길이 구하고 요 길이 각각 다 구해서 사인, 코사인을 구해도 돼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큰 삼각형 입장에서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죠? 어, 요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숙달되면 사인 값이 바로 보여요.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에 대한 x가 여기니까 이것분의 이거가 사인이고 이것분의 이거가 코사인이다. 이렇게 바로 눈에 보여서 바로 풀어도 되겠지만 처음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서 다시 한번 해보죠. 그러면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B고 여기가 X, 여기가 Y다. 맞습니까? 그럼 여기가 십삼, 여기가 오, 여기는 십이이기 때문에 사인에 대한 값은 뭡니까? 십삼분의 십이고요. 코사인에 대한 값은 뭐죠? 십삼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십삼분의 얼마다? 십칠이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문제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이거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룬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할 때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값을 구하세요. 여기 알파로 이렇게 주어져 있죠. 이랬을 때 우리는 각각의 절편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y절편은 x에다 영을 넣었을 때니까 영 콤마 구고요. 여기 x절편은 y에다 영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여기 y에다 영을 넣어보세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가 삼각형이고 여기가 직각인 거잖아요. 맞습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다시 여기다 그려볼까요? 이렇게 하고 여기 직각, 여기 알파, 이 길이, 길이로 보는 거죠. 삼이고 요 길이 구다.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빗변에 대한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 그래서 루트 얼마입니까? 구 더하기 팔십일은 구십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럼 구십을 우리가 다시 써주면 어, 여기 십, 어, 삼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써서 삼 루트 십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사인에 대한 값은 뭐죠? 이것분의 이거죠. 그쵸? 그래서 사인에 대한 값은 삼 루트 십분의 구 이렇게 되고요. 코사인에 대한 값은 뭐죠? 삼 루트 십분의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삼 루트 십분의 얼마가 나온다? 십이가 나오고 약분했더니 사가 나온다. 그래서 루트 십분의 사인데 이거를 이제 유리화 시키면 루트 십, 루트 십 이렇게 우리가 곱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십분의 사 루트 십이고 이걸 약분했더니 오분의 이 루트 십이 정답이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아, 이렇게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이렇게 배웠어요. y는 ax 더하기 b라고 했을 때 x 앞에 있는 얘가 뭐였습니까? 기울기였죠? 이름이 우리가 얘 이름이 뭐다? 기울기다. 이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죠. 그쵸? 아, 그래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여기 보면 길이가 삼이었고 요 길이는 구였다. 그래서 삼분의 구이기 때문에 어, 얘가 바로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이 기울기 a라는 것은 맞습니까? 무슨 값하고 똑같습니까? 이 삼각비에서 탄젠트 값하고 똑같죠? 이것분의 이거니까요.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탄젠트 뭐다? 알파와 동일한 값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구나. 얘가 바로 뭐다? 기울기다. 그래서 기울기는 탄젠트에 대한 요 각에 대한 값하고 동일하다. 요렇게 좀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요. 기울기는 뭐다? 탄젠트 이 알파에 대한 값이다. 그쵸? 그래서 아, 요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아시겠죠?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사인 정육면체에서 비에이치에프, 여기가 x라고 우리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탄젠트 x에 대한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그려보죠. 이렇게 우리가 그려보고요. 직각 에이치에프비 그리고 여기 x, 그쵸? 그럼 탄젠트는 요것분의 요거네요. 그래서 우리가 길이들만 구해주면 되겠다. 그럼 여기 사고 여기도 사고 어, 여기는 뭡니까? 사 루트 이 이렇게 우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 길이도 얼마입니까? 사고요. 그 다음에 비에이치 길이 구해볼까요? 비에이치 길이는 루트에 사 루트 이를 제곱을 해주면 얼마입니까? 삼십이고 그 다음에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고 그래서 루트 얼마다? 사십팔이다. 그럼 얘를 다시 정리했더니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아, 얘가 사 루트 삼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 루트 이고 얘는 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탄젠트의 값은 이것분의 이거죠. 그래서 사 루트 이분의 사, 즉 루트 이분의 일이 되고 얘를 우리가 유리화시키면 루트 이 루트 이 분모 분자에다 곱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가 정답이 돼야 되겠네요. 이해됩니까? 연산일에서 조금 빨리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삼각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삼각비에서 이 비라는 거, 그쵸? 이 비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값을 구하는 게 아니죠. 값을 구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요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쵸? 그래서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어, 요러한 삼각형, 요러한 삼각형 다 봤을 때 그 비들은 어떻게 하자? 일정하다. 그쵸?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쵸? 분모가 뭔지 분자가 뭔지 정확하게 우리가 쓸 줄 알아야 되겠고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이 각을 잘 표현할 줄 알아야 되겠다. 그 내용만 알면 이제 계속해서 뭐 한 거다? 문제를 우리가 푼 거다. 그쵸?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다양하게 다 적용을 해봤고요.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수 이런 것도 좀 알면은 좀 편하게도 풀 수가 있었죠. 그쵸? 이런 문제에서도 알 수가 있겠지만 여기가 구 대 십이 대 십오가 되는 거잖아요. 삼 대 사 대 오에 의하여 세 배가 됐기 때문에. 이해됩니까? 어, 그리고 우리가 또 어떻게 볼 수 있다? 요 삼각형에 대한 것으로 우리가 삼각비를 굳이 안 구하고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이 큰 삼각형 입장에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비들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맞습니까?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기울기라는 거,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하면 아, 기울기가 뭐가 된다? 어, 이 탄젠트 값하고 똑같다. 그쵸? 그래서 탄젠트 값이 여기선 얼마가 돼야 되는 겁니까? 삼이죠. 그쵸? 여기다가 한번 써볼까요? 탄젠트 알파가 우리가 삼이다. 요렇게 우리가 쓰면 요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 문제 풀 때 볼게요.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요. 이것분의 이거가 삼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간단하게 여기를 어떤 k라고 잡아주면 여기를 삼 케이라고 쓸 수가 있고, 맞습니까? 여기는 어, k제곱 더하기 삼 케이의 제곱을 해주면 우리가 십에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다? k, 루트 십의 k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해서 우리가 어, 계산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정답은 어떻게 된다? 동일하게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우리가 풀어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제 절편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봤다. 그리고 밑에 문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하자? 여기가 직각이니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그 길이들을 다 쓴 다음에 탄젠트 값을 구하자. 이렇게 우리가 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